고린도전서 삼 장을 펴서 이 시간 마음의 정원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의 말씀이죠. 함께 다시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예, 우리는 하나님의 밭이다. 하나님의 집이다. 삼 장 구 절 정언을 먼저 하나 좀 봅시다. 연약한 식물들은 특별한 보호를 받아야 한다 라는 말씀을 좀 제가 읽고 말씀을 진행합니다. 되셨습니까? 연약한 식물들은 특별한 보호를 받아야 한다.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다. 사람이 정원을 가꾸는 일에 가운데 기쁨을 얻듯이 주께서는 그의 믿는 아들, 딸들 가운데서 기쁨을 얻으신다. 정원은 계속적인 노력을 요한다. 잡초는 뽑아주어야 하고 새로운 나무를 심어야 하고 나무가 빨리 너무 빨리 자라는 가지들은 전쟁해 주어야 하고, 이와 같이 주께서는 그분의 정원, 그의 나무를 위해서 일하신다. 그런 그리스도의 품성의 은혜들을 드러내지 않는 성장은 어떤 것도 기뻐할 수가 없다. 중요한 말이에요. 교회 숫자가 불어나고 외적인 성장이 있다 할지라도 정언은 말합니다. 품성의 은혜들을 드러내지 않는 성장은 주님께서 기뻐하실 수가 없다. 그리스도의 보혈은 남자 여자들을 하나님이 보호해야 할 귀중한 보호의 대상이 되게 하셨다. 그렇다면 우리는 각 사람은 주께서 자기 정원에 심은 나무들을 마음대로 뽑아버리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해야 하지 않겠는가? 어떤 식물들은 너무나 연약해서 그 속에 생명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이 때문에 주께서 특별히 보호를 하고 계신다. 이왕 폈으니까 그 다음 문장까지 읽겠습니다.
품성 건설업을 배워라. 정원을 잘 관리해서 아름다운 꽃과 열매가 맺히는 정원으로 만드는 그 일을 배워라. 너무너무 중요한 사업이죠. 너희는 하나님의 집이다. 우리는 크신 도목수를 대표하는 대표자들이다. 하나님 우리가 품성 건설하는 일을 부지런히 배우기를 바라신다. 이 일을 할 때 따라야 할 경로는 세상적 관념에 의한 것이 아니다. 중요한 말씀이죠. 본뜬다는 말은 세상을 본뜬다는 말이 같지가 않다. 어떻게 그러면요, 자아를 그리스도 안에 숨기지 않고 하나님의 사업에 착수하는 사람들은 주님의 집과는 아무 상관이 없게 될 것이다. 철저하게 자아를 비우고 부인하지 아니하면 품성 건설업의 주님과 아무 관계없다. 그래서요, 실물교훈 한 말씀을 보고 싶어요. 중요한 말씀이니까요. 실물교훈 이십육 페이지 마지막 문단이에요. 이십육 페이지 마지막 문단입니다. 이십육 페이지 마지막 문단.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교훈을 안식일에 국한하지 않으시고라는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됐습니까? 예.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교훈을 안식일에 국한하지 않으시고 일하는 평일과도 연결시키셨다. 그 다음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밭을 갈고 씨를 뿌리는 자들이 배워야 할 교훈을 마련하셨다. 밭을 갈고 씨 뿌리는 일과 곡식을 가꾸고 거두는 일을 통해서 그는 우리의 마음밭에서 일어나는 당신의 은혜로운 사업이 예정되고 있음을 깨닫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신다. 그 다음 잘 귀담아 들으십시오. 이와 같이 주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모든 유용한 일상 의무와 생애의 모든 교제를 통하여 우리가 거룩한 진리의 공간을 배우게 되기를 바라신다. 고전 구장의 정언의 말씀, 생애에 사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모든 것이 영생에 영향을 준다. 밥하는 것, 빨래하는 것, 청소하는 것, 인간 대화하는 것, 인간의 교제, 옷 입는 것, 모든 것이 영향을 준다. 우리가 그렇게 생애 모든 의무에서 교제를 배우면, 그렇게 하면 매일의 수고에, 잘 들으십시오, 우리의 정신을 빼앗겨 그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지 않을 것이다. 집을 짓건 농사를 짓건 빨래를 하건 무엇을 하건 늘 진리의 공간을 배우는 지혜를 가지고 이를 터득하면 우리 마음이 세상 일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그러한 일들이 항상 우리의 창조주와 구주를 생각나게 해줄 것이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우리의 모든 가정생활의 자질구레한 일과 자질구레한 일까지 업무를 통해 금실처럼 이어지게 하도록 신앙을 해야 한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얼굴에서 비치는 영광이 우리를 위하여 다시금 만물에 깃들 것이며 우리는 항상 하늘의 진리에 대한 공과를 배우게 될 것이고 그분의 순결한 형상으로 닮아가게 된다. 예? 이해하셨습니까? 생애 모든 인간의 일에 신앙을 짜넣어라. 신앙을 섞어 넣어라. 그리하여 새 사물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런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기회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요 우리가 그곳에 있도록 부름을 받은 숙명적 환경에서 하나님께 함께 거하는 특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은둔할 수가 없죠. 먹고 살아야 하고요. 요양보호도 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요. 장사도 해야 되고요. 건축도 해야 하죠. 하지만 그런 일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마음의 품성 건설하는 기회를 삼고 세상의 사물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금실처럼 은혜가 드러나는 기회로 삼도록 지혜롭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화면을 좀 보시겠습니까? 마음의 정원에 있는 열매, 우리의 마음의 정원에는 어떤 열매가 맺혀가고 있습니까? 고전 십삼 장 참된 사랑은 순종의 표현이다. 정말 우리가 그분의 착한 종으로 순종을 잘하는 사람들인가? 그러면 이런 열매가 드러나야 되겠죠. 다시 봅니다. 마음의 토양은 귀한 꽃씨가 심어지고 열중쉬어도 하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돌봄과 재배를 받지 아니하면 다시 잡초와 가시덤불이 귀한 꽃씨를 망가뜨려요. 성경은 큰 바위 밑에 국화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누군가의 수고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잡초를 벗고 돌을 가리고 수고해서 꽃씨를 뿌린 결과로 참 이쁜 국화가 폈습니다. 천연계에 마찬가지로 인간의 영혼의 정원도 똑같다. 똑같다.
참 아름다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정원에 나온 향기 있는 꽃처럼 그대가 그렇게 될 때까지, 그대는 하나님의 정원에서 나온 향기 있는 꽃과 같이 될 때까지 주의 영이 그대 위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잠언 사장에 주석에 보셨습니까? 신앙이란 성령으로 하늘의 향기를 호흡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정원의 꽃 향기처럼 그런 향기가 나올 때까지 주의 성령이 그대 위에 머물러야 한다. 그대가 영광에서 영광으로, 품성에서 더 나은 품성으로, 힘에서 힘으로 주님의 귀한 형상을 더욱더 반사할 수 있을 정도로 변화될 때까지 의의 태양이신 예수님의 빛에 대하여 계속 이야기하여야 한다. 이 말씀은 보고 어떻게 넘어갑니다. 베드로 일 장 일 절과 십일 절을 보았습니다. 성화의 계단들, 향상의 사닥다리들, 진보의 계단들, 주님 안의 사랑과 일치된 사랑까지 자라는 성화의 완전의 최고봉, 최고봉 향하여 믿음으로 전진하는 신자의 앞에 소망이 얼마나 영광스러울까. 타락해 본 적이 없는 천사들 사이에 왕래케 할 정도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성화의 최고봉에 도달하는 소망의 영광이 얼마나 영광스러울까. 우리는 서로 경쟁하셔야 돼요. 누가 예수를 더 많이 닮을 것인가. 거룩한 경쟁이 거룩한 경쟁. 최고의 이상, 완전의 목표, 도덕적 영적 완전이 은혜와 능력 안에서 약속되어 있다. 우리는 그런 완전을 얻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이기기 위해서 열렬히 노력해야 한다. 아무도 자신의 영역에서 품성의 완성에 도달하기에 실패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희생으로 말미암아 신자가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받을 수 있는 준비가 이미 다 이루어져 있다. 하나님 우리에게 완전의 표준에 도달하라고 초청하시고 우리 앞에 어떻게 그 도달할 수 있는가의 모본을 먼저 길을 걸어가셨다. 모본을 보이셨다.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죄악을 저항하는 생애로 자아가 있는 한, 죄된 육체를 가지고 있는 한, 사단이 통치하고 있는 한 전쟁은 끝이 없죠. 정언은 말합니다. 이 생에서는 쉴 시간이 없다. 끊임없는 전쟁의 연속이죠. 예, 주님은 끊임없는 죄악을 저항하는 생애를 통하여 한 번도 시험에 넘어지지 않고 완전한 순종과 완전한 복종을 하신 그 온전한 품성을 주님께서 이루어 놓으셨는데, 이것은 우리 또한 성령의 능력을 힘입으면, 성령과 연합하면 우리 또한 이 세상에서라도 성령을 통하여 품성의 완전에 도달할 수 있음을 주님께서 모본으로 우리 앞에 보여주셨다. 끊임없이 경성하고 끊임없이 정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사셨죠. 여러분, 참된 성화는 완전한 사랑, 꾸밈이 없는, 가식이 없는 순수한 사랑, 대가가 전혀 바라지 않는 사랑, 자랑하지 않는 사랑, 소위 생색 내지 않는 사랑, 자기 자랑, 내가 뭐 했다, 뭐 했다, 뭐 했다, 전부 자기 자랑이에요. 완전한 순종, 하나님의 뜻에 대한 완전한 일치가 바로 참된 성화다. 한 말씀만 보고 마칩니다. 십삼 장은 매일 우리가 환기해야 한다. 매일 생각해 보아야 한다. 매일 읽고 위로와 힘을 고전 십삼 장을 통해서 얻어야 한다. 하나님께서 성화된 사랑과 하늘에 난 사랑에 부여하는 가치가 어떤 것인가를 배우고 그 교훈들을 가슴 깊이 새겨두어라. 모든 걸 참으며 모든 걸 견디며 모든 것을 바라느니라. 모든 걸 참으며. 주님이 베드로에게 이것까지 참으라. 너무나 억울하잖아요. 이것도 참으라. 그리스도와 같은 사랑은 하늘에 난 것인데 이것이 없는 다른 모든 자질들은 아무 가치가 없다는 것을 배우라. 아무리 노래를 잘하고 아무리 말을 잘하고 아무리 봉사를 잘할지라도 그리스도와 같은 사랑이 없다는 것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인생이라는 하늘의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받을지 영원히 흙으로 돌아갈지 선택의 운명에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신 아버지, 하늘에 마련한 모든 준비된 은혜의 편리들을 통하여 누가 과연 주님과 동역자인지 아니면 마귀와 동역자인지를 늘 우리의 생활 앞에, 생활 속에 두신 주님, 오늘도 지혜롭게 품성 건설업을 배우고 유용한 일꾼이 되어서 우리 마음의 정원에, 하늘의 정원에 향기 있는 꽃이 향기 날 때까지 머무는 성령을 머물게 하는 그런 지혜를 통하여 우리 마음의 정원에 사랑의 꽃씨가 싹이 나고 꽃이 피어서 주님 안에 있는 동일한 품성의 향기가 드러나는 정원 되기를 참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마음밭에 있는 가시와 잡초를, 돌들을, 굳은 성벽을 이른비의 능력으로 부드럽게 제하시고 뽑아내셔서 하늘의 씨만 심겨지고 하늘의 지혜로 잘 관리되게 하셔서 우리 마음이 이제 공부하게 될 하늘의 사랑의 식물만이 자라는 정원이 되어서 요셉처럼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영적 게으름과 무관심, 나태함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교만과 굳은 성벽과 자아고착의 생각들을 용서하시고 늘 온유와 겸손으로 이 공간을 배움으로 주님 추수하러 오실 때 우리 마음의 정원에 주님의 수고와 눈물로 이루어진 향기로운 품성의 열매가 가득한 정원이 되어서 아버지께 영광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시작이 되어집니다. 아버지, 실물교훈 말씀처럼 자실구리한 일상에서도 신앙으로 행하게 하셔서 농부의 얼굴에 기쁨을 드리고 오늘도 유용한 인생의 삶으로 하늘에 기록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